지금 대상승 직전입니다. 이곳을 상승 돌파할 수만 있다면 여기는 곧 저점으로 바뀝니다. 이곳 116K로서 정말 중요한 저항 구간들이 몰려있는 곳입니다. 그러나 비트코인 상승의 여력이 너무나도 충분합니다. 먼저 비트코인은 이 빗각들 두 개를 전부 다 최근에 상승 돌파를 해줬으며 12시간 봉에서 일목구름 지표의 이 span2선을 상승 돌파까지 했으며 현재 retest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비트코인 4시간 봉의 FVG와 order block의 하단선을 상승 돌파했고 이제 남은 건 FVG와 order block의 상단선이 겹치는 116K 부분만 남아 있습니다. 리플은 4시간 봉에서 두꺼웠던 FVG를 상승 돌파함과 동시에 200일 이평선을 올라탔습니다. 또한 리플은 날봉 기준 200일 이평선도 상승 돌파하며 올라탈 수 있을지 테스트를 받고 있기 때문에 비트코인과 리플 두 종목 다 상승으로서의 힘은 충분합니다. 그래서 이곳이 곧 저점이 될 수도 있는 이런 기회는 여러분 꼭 잡으셔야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상승을 보는 근거들과 우린 어떤 계획으로 매매를 진행해야 될지 비트코인과 리플의 단기적인 매매 타점까지 알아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함께 공부하면서 우리의 시대 늘려가고 있는 트레이더 대박이 인사드립니다. 현재 시간 10월 27일 비트코인과 리플 단기 관점 브리핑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별로면 취소하셔도 괜찮으니까 3초도 걸리지 않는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과 리플의 제 지난번 관점 간단하게 정리해보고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인데 어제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타점과 익절 구간들을 설정해 드렸었죠. 여기를 잡아드렸던 근거가 어떤 게 있었습니까? 이 112K는 비트코인이 7월 달에 이 신고점을 달성하기 전 하락 추세였다가 상승 추세로 바뀌었던 이 저점 부분 있죠. 여기와 추후에 나왔던 반등 구간들을 선으로 이었을 때 형성되는 이 빗각들을 상승 돌파했기에 여러분들께 타점을 드렸었는데, 자, 이 저점끼리 이어서 빗각을 만들어 보시면은 이런 빗각이 형성이 됩니다. 이 빗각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1차 진입 신호를 안내 드렸으며 우리는 1차 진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익절가를 드렸던 114K는 어떠한 저항이 존재했는가? 바로 4시간봉 span2선이 존재하는 곳이었기 때문에 1차 익절가로 잡아드렸습니다. 이전에도 이곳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하는 모습이 보였었습니다. 그렇게 비트코인 제 지난 영상 보시고서 관점 따라오신 분들은 현재 1차 익절까지 진행을 완료를 했을 겁니다. 그리고 리플은요, 중요 구간이었던 4시간봉 200일 이평선까지 상승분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평선을 상승 돌파한다면 신규 진입하실 수 있는 그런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2.7달러를 익절 구간으로 잡아드렸지만 아직까지는 우리 익절 구간까지는 도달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저희 스터디방에서는 이미 비트코인과 리플 둘 다 밑에서 잡고서 지켜보고 있는 중이죠. 26일 어제도 비트코인 영상 혹시 못 보신 분들 계실까봐 1차 익절가 안내를 드렸고 우리 112.25K에서 진입을 완료했으며 익절가 어디로 말씀드렸죠? 114K에서 똑같이 1차 익절 진행하시겠다. 그래서 영상 못 보신 저희 스터디방 분들도 1.56%의 수익률을 레버리지 20배였기 때문에 몇 퍼센트의 수익률? 30%의 수익률 챙겨 가셨습니다. 그러나 예전부터 저희 스터디방 들어와 계신 분들은 제 관점과 타점 23일날 비트코인은 109.2K에서 함께 진입을 완료했으며 현재 수익 가져가고 계십니다. 이게 몇 퍼센트입니까? 비트코인 100%가량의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다. 또한 그 다음 날인 24일 여러분들께 리플 매매 타점 또한 드리면서 우리 현재는 126%의 수익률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제 관점과 타점 참고하신 분들 수익 축하드립니다. 만약에 이처럼 제 실시간 타점과 관점, 대응법 궁금하신 분들, 함께 공부하실 분들은 지금 보시는 영상 하단에 있는 이 링크 클릭하시면 문자 작성 화면으로 가지니까 거기에 간단하게 이렇게 스터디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 스터디방 입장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들어오실 때 어떠한 금전적 요구도 절대 없습니다. 제가 스터디방을 운영하고 있는 이유, 코린이 시절에 너무나도 힘들었고 손절 손실을 너무 많이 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무료인 대신에 여러분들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비트코인과 리플 상승 관점을 보고 있는 이유와 우리의 대응법과 매매 타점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비트코인부터 상승 관점을 보고 있는 이유와 익절 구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살펴볼 근거와 지표들 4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빗각을 살펴볼 것이고, 두 번째로는 4시간봉 200일 이평선, 세 번째 일목구름 지표를 활용해서 저항 구간과 익절 구간 확인해 볼 것이며, 마지막으로 어디를 뚫어내야 하는가, 이 순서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빗각부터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빗각 말씀드렸죠. 아까 보셨을 때 어제 매수 타점을 드렸던 근거가 바로 이 빗각 때문이었다. 그럼 이 빗각은 대체 어떠한 건가? 비트코인이 7월달 신고점을 달성하기 전에 이 추세 전환이 됐었던 저점을 기준으로 이후에 중요했던 반등 자리, 이런 강한 반등이 나온 자리거나 상승 추세로 잠깐 전환이 됐었던 이런 자리들의 저점끼리 이었을 때 형성되는 빗각입니다. 자, 이 빗각을 어떻게 활용하시면 정말 좋은가 살펴보자면 이렇게 빗각이 하나가 형성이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빗각은 어떻게 됐습니까? 빗각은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하고 있다. 하락 돌파한다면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해주며 빗각을 다시 한번 상승 돌파해주면 강한 상승분과 함께 이 위에 있는 빗각까지 도달을 했고, 빗각을 하락 돌파하면 밑에 있는 빗각까지 하락이 나온다. 그럼 우리 지금 차트로 와서 어떻게 활용해야 되겠습니까? 이곳을 지켜낸다면 위에 있는 빗각까지는 올라갈 수 있다. 그러나 하락 돌파한다면 밑에 있는 빗각까지 다시 내려갈 수가 있겠구나 판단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이 자리를 지키면 어디까지? 이 위에 있는 빗각 119.5K 부근까지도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4시간봉 200일 이평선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4시간봉 200일 이평선을 올라탔습니다. 상승 돌파 후에 지지를 받는 모습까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이 200일 이평선 저항과 지지가 무조건 세다, 이건 아니지만요. 지금이 상승 추세인가 하락 추세인가를 판단할 때 매우 좋은 지표입니다. 캔들이 위에 형성될 때는 상승 추세, 캔들이 아래에 형성될 때는 하락 추세로 보시면 되는데, 이 200일 이평선 혼자만 보는 것보단 아까 말씀드린 빗각이나 여러 가지 지표들을 함께 확인해 보시는 게 정말 좋습니다. 왜? 이 빗각을 지금도 보시면 빗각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할 때 200일 이평선을 하락 돌파한다면 200일 이평선은 다시 한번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했고, 200일 이평선을 상승 돌파했을 때는 어떻게 됐습니까? 빗각에서 저항을 맞고 하락했지만 200일 이평선에서 지지를 받고 빗각을 뚫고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었다. 그렇게 우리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될 수 있는 타이밍이라는 거죠. 왜? 빗각과 함께 200일 이평선을 올라탔기 때문에 지지까지 확인하고 이 빗각을 상승 돌파 후 지지까지 확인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마지막 남은 최종 보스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바로 115.8K 부근에서 116K 부근입니다. 자, 이 구간에 어떤 최종 보스가 존재하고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세 번째 상승의 근거이자 저항을 알 수 있는 지표, 바로 일목구름 지표입니다. 비트코인은 12시간 봉의 일목구름 지표의 이 span2선을 상승 돌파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자리를 지지받을 수 있을지 retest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날봉 차트에서 일목구름 지표를 보시면 딱 봐도 저항 자리가 보입니다. 어디죠? 이곳이 115.8K 부근이다. 10월 달에 관세 이슈로 이렇게 하락이 있었을 때 강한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했으며 다시 한번 도전하러 올라오고 있는 지금은 바로 뚫어내지 못한다면 기간 조정을 통해서 이곳에서 캔들이 형성된 뒤 옆으로 빠져나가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강한 저항 구간이었던 오른쪽에 있던 이 span2 자리도 상승 돌파를 했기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에겐 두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요. 이렇게 저항을 한 번에 뚫어내거나 아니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캔들을 이렇게 오른쪽으로 형성하면서 기간 조정 후 구름대로 올라가는 게 두 번째 플랜이겠습니다. 그럼 뭐다? 이곳은 강한 저항과 동시에 뚫어낸다면 저점 지지 구간으로 바뀔 수 있는 구간인 거죠. 자, 그리고 115.8K 부근 이 날봉 일목구름 지표의 span2선만 존재하고 있는 게 아닙니다. 4시간 봉에서 FVG 지표와 order block 지표를 켜보시면 알 수가 있는데 이 두 지표의 상단선이 어딥니까? 116K 부근입니다. 그렇기에 제가 최종 보스는 115.8K에서 116K가 존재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죠. 그렇지만 이곳을 상승 돌파할 수 있는 여력이 존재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왜? 여태까지의 중요했던 저항 구간들을 전부 뚫고 올라왔고 빗각에서 지지를 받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지지를 받으면 다시 한번 여기까지 올라갈 수가 있다. 자, 그럼 이에 대한 상승 시나리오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우리가 상승 타점을 잡기가 너무나도 쉽죠. 왜? 너무나도 뚜렷하게 저항 구간이 존재하고 있기 때문에 4시간봉에서 order block의 상단선과 FVG의 상단선이 겹치는 곳, 그리고 날봉 기준에서 일목구름 지표의 span2선까지 겹치는 구간 116K 부근 상승 돌파 후 지지 확인하시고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상단에 있는 4시간봉 FVG의 하단선 117.2K 부근에서 1차 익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트코인의 상승 관점 정리해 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은 현재 빗각을 상승 돌파하고 지지를 받을 수 있을 것인지 retest를 진행하고 있으며 12시간봉 일목구름 지표의 span2선까지 상승 돌파를 해주었고 또 4시간 봉에서요, 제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거죠. 200일 이평선까지 상승 돌파한 다음 지지까지 받은 지금은 상승의 여력, 추세 전환의 여력이 충분합니다. 그러나 아직까지 위에는 강한 저항인 최종 보스 116K가 남아있다. 그렇게 이 116K 구간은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익절 구간으로 활용하실 수가 있겠고, 신규 진입하시는 분들은 상승 돌파 시 타점으로 활용 가능하시니 꼭 기억하시고 본인만의 매매 계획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상승이 잘 나온 건 맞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하락이 나온다면 우린 어떻게 반등 타점을 가져가야 할지 살펴보겠습니다. 비트코인 지금 자리를 버텨내지 못하고 하락 돌파하게 된다면 200일 이평선을 다시 한번 테스트를 해야 하며 200일 이평선마저 테스트를 실패한다? 그럼 다시 한번 이 밑에 있는 빗각까지 테스트를 하러 내려올 겁니다. 그렇게 하락 시나리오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비트코인 하락 시나리오, 지금 있는 빗각 부근 114.6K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목표가로는 115.9K, 아까 말씀드렸던 최종 보스가 존재하는 구간에서 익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하락이 있다면 200일 이평선 부근에서 지지 확인하시고 진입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2차 진입 후의 목표가는 저희 스터디방 통해서 대응으로 도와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비트코인 제가 상승을 보는 근거들과 우린 어떻게 진입을 해야 될까, 어디서 익절을 해야 될지 함께 대응법 알아보고 하락 시의 반등 시나리오까지 확인해 봤습니다. 자, 그럼 이제 리플 간단하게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리플은 4시간봉 200일 이평선을 상승 돌파를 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지지를 받고 있지는 않다. 계속해서 retest를 해주고 있는 모습인데 리플 또한 상단의 저항 구간들이 남아 있습니다. 제가 이전부터 꾸준하게 리플은 2.7달러 부근을 상승 돌파해야 된다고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이 2.7달러가 왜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습니까? 비트코인 리플이 관세 이슈로 하락하기 전에 계속해서 반등이 나왔던 사람들의 심리적 반등 구간 저점끼리 이었을 때 생기는 추세선입니다. 이곳이 2.7달러 부근이다.
강한 반등이 계속해서 나와주었던 만큼 저항 구간으로 작용을 해줄 것이기 때문에 2.7달러 비트코인의 116K와 마찬가지로 돌파 시 신규 진입 가능하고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익절 구간으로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러나 현재 리플 보시면요. 웬만한 코인 차트가 다 그렇겠지만 역헤드앤숄더 패턴이 형성이 되고 있었습니다. 지금은 넥라인 부근을 뚫고 넥라인을 위에 올렸을 때 이 시작점으로 올렸을 때에 이곳마저 뚫고 올라갔습니다. 보시면 이 선에서 지지를 받고 올라갔습니다. 이 패턴으로서의 상승은 끝이 났다라는 거죠. 그럼 지금부터가 정말 중요한 리플인데 이곳을 버틸 수만 있다면 상승 추세로 전환과 함께 상승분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만일 비트코인이 흔들리게 되면서 하락하게 된다면 리플도 하락을 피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우리 지금 알트코인 매매하시는 분들은 꼭 비트코인이 이 가격대를 방어할 수 있는 것인가? 왜 비트코인이 가격대를 방어한다면 리플 같은 알트코인은 상승 추세로 접어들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에 대한 리플 상승 시나리오 알아보자면 리플은 사람들의 심리적 지지 반등 구간이었던 2.7달러 부근 상승 돌파 후에 지지받는 모습 확인하시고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위에 있는 4시간봉 FVG의 하단선 2.7637 부근에서 1차 익절 후 추가적인 상승 시 저희 스터디방 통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리플 지금 굉장히 좋은 상황이 맞습니다. 그러나 알트코인들 어떻게 해야 된다? 비트코인의 움직임을 따라가기 때문에 지금은 리플만 보면서 매매하실 게 아니라 비트코인을 오히려 주로 확인해 보시고 리플의 매매 계획까지 세우시길 바라겠습니다. 저 또한 리플 매매할 때 비트코인이 중요한 자리에서 지지를 받는지 저항을 맞는 건지 확인하면서 매매를 합니다. 여러분들도 꼭 비트코인 보시면서 매매하세요. 반대로 리플 하락이 있어도 이 200일 이평선을 하락 돌파하지만 않는다면, 지켜낼 수만 있다면 추가적인 상승세가 가능하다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에 하락 시에 반등 시나리오 알아보자면 4시간봉 200일 이평선 2.634 부근 지지 확인 후에 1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진입하셨다면 심리적 지지 반등 구간이었던 2.7달러 부근에서 1차 익절 또는 전량 익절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 하락이 나온다면 4시간봉 FVG의 상단선 2.587 부근에서 지지 확인 후에 2차 진입 가능하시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리플과 비트코인 같은 상황에서는 꼭 지지 저항 구간을 찾고 매매 계획을 세우셔야 됩니다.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익절 생각을 해야 되며 신규 진입하실 분들은 저항 구간을 찾고 돌파 시에 매수를 들어가셔야 된다. 그래서 진입가와 익절가를 자동으로 알려주는 자동 매매 지표를 하나 만들어 왔습니다. 이 지표는 제 대응법이나 매매 타점을 코드화해서 롱 상황에서는 로켓 모양의 표시가 뜨고 숏이나 익절을 진행할 때는 화살표 모양이 나오게 설정을 해둔 지표입니다. 여러분들 스스로 매매 계획을 세워보시고 내가 세운 진입가와 익절가가 잘 맞는 것인지 확인하실 때 내 계획을 검토할 때 굉장히 유용하시고 코린이 분들 매매 사용하셔도 좋습니다. 이 지표는 15분, 30분, 1시간 봉에서 사용이 가능하신데 나는 차트를 그렇게 자주 보고 있지 못한다, 계속 붙잡고 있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은 1시간 봉으로 매매를 하시고 나는 차트 자주 볼 수 있고 단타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15분 봉으로 진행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자동 매매 지표 받아가실 분들은 똑같이 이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자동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런 지표 또한 여러분들 스터디방과 마찬가지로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지 마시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똑같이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셔야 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만약에 PC, 컴퓨터이신 분들은 이 링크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글 폼으로 와지니까 기타 버튼 체크 후에 자동이라고 적은 다음 여러분 연락 받으실 본인의 전화번호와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중복 체크 가능하시니까 읽어보시고 앞서서 보신 것처럼 스터디방 들어오실 분들은 실시간 관점 스터디 무료 입장 신청 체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읽어보시고 필요하신 사항들 전부 체크하신 다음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이런 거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제 번호로 제 이름 두 글자 대박 적어서 보내주시거나 필요하신 사항들 문자로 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여러분들 진입가 익절가 도움 되시라고 이렇게 자동매매 지표도 드리고 있긴 하지만 그래도 지표보다는 좀 더 섬세하게 할 수 있는 건 당연하게도 사람입니다. 이 지표도 100% 맞는 건 아닙니다. 그러나 높은 승률을 가지고 있고 80% 이상의 적중률을 가지고 있다. 비트코인이 강한 상승이 나왔으며 현재 지지를 받을 수 있을지 테스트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이런 상황에서 밑에서 잡으신 분들은 익절 어디서 해야 될까? 위에서 물려 계신 분들은 나 어디서 물타기 해야 될까? 탈출 어디서 해야 될까? 고민하고 계실 거고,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알트코인들 잡고 계신 분들 많으실 겁니다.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1대1로 종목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종목 상담이 어떤 거냐? 여러분 가지고 계신 현물 종목들, 뭐 리플, 이더리움 이외에도 존재하는 여러 가지 알트코인들 있지 않습니까? 이런 코인들 가지고 계신 것들 중에서 이거 얼마에 샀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요? 여기서 샀는데 어디서 익절해야 될까요? 이런 거 물어봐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차트 분석 후에 여러분들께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이 상담 또한 무료로 진행하고 있으며 여러분들 링크 클릭하신 다음 상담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만약에 PC 컴퓨터이신 분들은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에 있는 무료 10분 1대1 투자 상담 체크하신 다음에 연락받으실 전화번호 남겨주시고 제출 버튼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 저는 상담 받으실 거면 이번 주 유망코인 추천 SMS 무료 수신 이거까지 함께 받아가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왜? 말 그대로 이번 주에 급등이 나올 수 있는 세력들이 건드리는 장난질 치는 이런 코인들 여러분들께 미리 신호 포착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현물 매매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 두 가지 한꺼번에 신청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비트코인과 리플 상황, 그리고 우리의 대응법, 어디서 익절할 것인지, 남아있는 저항 구간은 어디가 있는지 함께 알아봤고 매매 타점 함께 알아봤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지 댓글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더 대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